재믹스란 팀이 원래 우승도 많이 했었대 원래.
다시 한번
아 이거 신어야겠다.
잔디 어때요?
이거 좀 딱딱해.
딱딱해요?
딱딱한데 잔디가 좀 있어. 뽕이 안 들어가. 구석에 찾아보니까 석기시대 때 있던 축구화.
코 신는 거 처음 보는 것 같은데?
여기 원래 FG인데 뽕을 좀 잘라놓은 거야.
드디어 본선이네요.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는 첫 경기가 제일 고비가 되지 않을까.
왜요?
재믹스란 팀이 원래 우승도 많이 했었대 원래.
아, 그래요?
근데 저기는 어떻게 보면은 프로의 짬밥을 가진 선수들 좀 있고, 근데 우리는 다 젊은 친구들이잖아. 그거를 이제 뛰는 양과 그걸 극복해내야지.
음.
지난주는 우리가 한 번의 실수를 하더라도 기회가 있었지. 왜 조별리그니까. 여기서부터는 하늘의 뜻이야. 앞으로 축구를 계속 여러분들이 어디서든 해가면서 기억에 남는 시즌이 있을 거야. 나중에 은퇴하실 때쯤에 돌아봤을 때. 나한테는 올해가 그 시즌이 될 것 같아.
간격 계속 신경 쓰고 세트피스 웬만하면 맞지 말고 쓸데없는 파울하지 마.
네.
사이드에서 치면 주로 따라가면 돼.
네.
진짜 5분을 뛰든 10분을 뛰든 반게임을 뛰든 우리 선수들 너무 좋잖아. 내가 있는 힘을 진짜 다 쏟아서 그냥 진짜 쏟아서 그냥 무조건 이기자. 알겠지? 네.
오케이, 갑시다.
제이주심 김석훈 FC 선수단 입장이 있겠습니다.
6번의 지금의 최국동 선수가 센터백 노리는 경기를 펼칩니다.
오른쪽 측면 깊게 찔러줍니다. 다시 한번.
네, 워낙 그 양쪽에서 선수들이 선수들이기 때문에.
장학재 선수의
아,
짧게 왼발 슛! 굴절.
오, 잡아냈어요.
예, 김민호.
반대쪽인데요.
김민호 뛰어놓고 바깥쪽으로 걷어냅니다.
좋아요.
예, 강재용 들어갔습니다. 장재영 왼쪽 그리고 장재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보죠.
반대편에서 크로스
반대쪽에 전반적으로 공격을 하고 반대쪽인데요.
올려줍니다.
네, 떨어지는 볼이에요.
왼발 슛!
아하.
그냥 우리가 봐봐, 돌리다가 그냥 몇 번 땅 때리고 만들면 상관없어. 근데 우린 뭐해 계속 그냥 빵 뺏으면 또 빵 하고 거기서 또 1대1 하다가 크로스 땅. 너무 급하게 이렇게 하지 말고 우리 너네 잘하던 거 해. combination 플레이하고 사이드에서 조합 플레이 만들고 간격이 벌어질 거 아니야. 거기서 만들다 보면 그럴 때 크로스를 올리는 거지. 너네가 무작정 무조건 크로스, 무조건 잡으면 앞에다 툭 때려놓고. 이거 윙들도 쉽지 않아.
쟤네도 우리가 뛰어가나 하고 부딪히면은 부담스러운데 왜 우리는 부담스러운 걸 맞으면서 왜 부담스럽게 안 하냐고. 어? 쟤네도 뭐 높이가 나쁜 건 아닌데 우리가 높이가 더 좋아. 공격적인 거는 더 많이 움직이라고. 맞춰주지 말고 공간에 주고 공간에.
공간에 그렇죠, 공간에.
서울 흑초고의
맞아요. 감독님도 지시를 해서 전반전에 안 좋은 선수들이 어쨌든 바꿀 수 있는데요. 수비에서는 어쨌든 실점을 하지 않았잖아요. 오, 열렸어요. 열렸어요. 아우, 벗어납니다. 전반전에 안 좋은 선수들이 어쨌든 바꿀 수 있는데요. 오, 열렸어요. 열렸어요. 선방 같은데 아우, 이거를 잡아냅니다. 예. 자, 반대쪽인데요. 찬스예요. 슛! 자, 붙여주면
영현아 뒤에 바로 갑니다.
자, 여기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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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창석.
이창석. 오, 살려냈어요. 야, 이창석. 자, 이창석 반대쪽인데요. 반대쪽이요.
3분이 남았는데요.
자, 이제 보정이 올라가야 돼. 자, 보정이 올라가면 자, 여기서 돌파가 만들어져야 됩니다.
오, 반대쪽.
벗겨냈습니다.
네. 네, 약하게 찾아야 되고.
창과 방패 대결.
자, 자, 요, 슛! 찾아야 되고.
창과 방패 대결.
자, 자, 요, 슛! 찾아야 되고.
창과 방패 대결.
자, 자, 요, 슛! 자, 이거 말을 그러니까요. 한 골을 만들어낸 건 진짜 좋았습니다. 자, 지금 자, 이제 시간 없어요. 붙여줘야죠. 붙여줘야죠. 아무도 몰라요. 자, 파울을 하면 어떤지. 자, 여기서 킥을 해야 돼요. 자, 하나, 파울 어떤지. 야, 침착하게, 침착하게 가야죠. 자, 슛, 자, 슛. 붙여주고, 예, 자, 이제 붙여줘야죠. 킥해야 돼요. 자, 킥하고 떨어지는 볼 잡아야 돼요. 떨어지는 볼. 자, 여기서 떨어지는 볼. 자, 파울 어떤지. 그렇죠. 자, 한 번 더. 침착하게. 그렇죠. 됐어요. 됐어요. 아직 안 나갔어요. 아직 안 나갔어요. 자, 붙여주고. 자, 슛! 떨어지는 볼 잡아야 돼요. 떨어지는 볼. 자, 여기서 떨어지는 볼. 자, 한 번 더. 침착하게. 그렇죠. 됐어요. 됐어요. 아직 안 나갔어요. 아직 안 나갔어요. 자,
그리고 연습했던 거 있지. 잘 코스대로 차. 알았어?
괜찮아, 자신 있게 차, 자신 있게.
오케이.
괜찮아, 야.
자신 있게 차.
자신 있게 차, 괜찮아.
호형 믿어 그냥. 네. 야, 이거 고비 넘으면 바로야.
야, 좋아, 좋아. 이거 넘으면 돼, 이거 넘으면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자! 가자, 가자!
쟤네 구경한다, 반대편 팀.
맞다.
아, 불안한데? 아, 불안한데?
그때 얘네 찍어놓은 거 있는데.
좋습니다. 이게 토너먼트라서 뭐 이런 거는 진짜 어쩔 수 없는 거지만 결국은 준비 못해서 우리가 진 거니까 뭐 다시 준비 잘해서 다시 도전해야지. 수고했어.
좋습니다.
좋습니다.
졌다고 해서 너네 인생 끝나는 것도 아니고 다시 시작하는 거니까 다시 좀 잘 준비해서 우리 할 수 있는 거 할 수 있도록 하자. 수고했어요. 좋습니다. 올 시즌 준비하면서 난 그냥 너무 행복한 것 같아. 그냥 결과는 너무 아쉽지만 우리한테 또 내년이 있고 우리의 축구가 끝난 거 아니니까 한 경기 때문에 우리가 너무 기죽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인생에 있어서 그냥 한 경기라고 생각하고 편안한 마음으로 다시 잘 준비하자, 알지? 오케이, 고생했습니다.
우리 팀에 오는 사람들이 솔직히 말해서 주류가 어디냐? 나부터 그렇고 스태프들도 그렇고 우리 다 어디서 맨날 주워 터지고 마지막 희망 찾아서 오고 한 건데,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겼던 날보다 졌던 날이 많았던 과정들이 많을 거야. 맨날 loser가 아니야. 점차 지는 날이랑 이기는 날이 비슷해지고 그러다 보면 이기는 날이 더 많아지고 그러면 축구를 뿐만 아니라 삶에서도 위너가 되는 거야. 나는 이 팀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과정을, 그 맛을 좀 알아가길 원하거든. 그게 우리 팀의 사실 존재의 이유야. 노력하는 사람들은 절대 패배자가 아니야. 노력했잖아. 결과 했잖아. 따라갔잖아. 마지막에. 그런 상황들을 얼마나 많은 팀들이 만들 수 있겠어. 오케이, 괜찮다고. 승부차기는 뭐 다 알겠지만 이건 우리의 뜻이 아니야. 하늘의 뜻이잖아. 올해 정말 훌륭한 팀이었고 올해는 정말 고마운 요소들이 많았고 너무 잘해줬어. 수고했어.
수고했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챔피언십 대회가 끝났는데 어떠셨는지.
뭐 좀 아쉽죠. 아쉽고 좀 미안하기도 하고 좀 더 제가 좀 더 철저하게 좀 더 냉정하게 게임을 보고 결단을 내렸으면 좋은 결과가 있었을 것 같은데 좀 아쉬워요. 조금.
챔피언십 이제 마무리됐는데 어떠셨는지.
어렵네요. 이 축구라는 게 참 역시 작년 10월 말쯤부터 이제 이번 시즌을 준비를 했었어요. 지금까지 쭉 이제 흘러왔던 모든 과정들에서 선수들, 코칭 스태프, 지원 스태프, 뭐 저까지 포함을 해서 저희는 과정에 부끄러움이 없는 것 같아요, 올해는. 그래서 서울시 리그도 올해 우승을 했었고 조별리그 때 아주 좋은 경기를 했고 오늘도 어려운 상황에서 마지막 또 따라갔었고 물론 아프겠죠. 결과에 따라서 마음은 아픈데 또 빠르게 회복해서 나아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간만에 뭔가 형이 약간 좀 피가 끓어오르는 좀 느낌이긴 했는데 이거는.
헤딩한 거 처음 봤지?
네. 드디어 이제 머리를 쓰기 시작했다.
저는 원래 프로에서 머리밖에 안 썼던 사람인데 은퇴하고 나서 머리를 안 썼는데 갑자기 감독님이 머리를 하라 그래가지고.
와, 근데 그게 좀 통한 것 같은데요?
아쉽네요. 애들도 준비 많이 하고 했는데 결론은 스포츠가 이런 거지 뭐.
알 수가 없네, 알 수가 없어.
챔피언십까지 이제 마무리가 됐고, 아무튼 뭐 아쉽게 졌지만 또 TNT 선수들 프로를 가기 위해서 축구 선수를 하기 위해서 많이 도전을 계속 하고 있으니까 응원의 한마디 남겨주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번 주에 이어서 2주째 제가 또 K5 챔피언십에 또 왔는데, 대한축구협회에서 또 이렇게 시스템적으로 잘 만들어서 또 이런 선수들도 도전할 수 있는 기회, 아마추어도 이런 축구대회를 참여할 수 있는 걸 만들어서 정말 좋은 것 같고, 앞으로도 또 K5 리그 그리고 또 K7, 뭐 K6까지 있죠. 많이 또 응원 부탁드리고, 아무튼 저희 선수들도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못 뛰고 저 뒤에 언제까지 있을 거냐? 여기서 못 뛰는데 프로 어떻게 가?
아까. <laughs>
네, 수고하셨습니다.